제가 김치를 담그려고 물을 이렇게 빼놨어요. 두 포기예요. 두 포기. 원래 세 포기였는데 거기서 하나가 배추가 물른 거예요. 물러가지고 못했어. 그래갖고 내가 양념이 많이 남았어요. 한 포기만 해가지고. 그래갖고 여기다가 그 국물 끓여놓은 걸 여기다 부어야 되는데 이걸 안 받치고 그냥 버버려갖고 물이 다 빠져나간 거예요. 껍데기만 있고. 아, 나 진짜 환장할 노릇이야. 그래갖고 어저께 어디 갔어? 어저께? 아니, 어제 다시 끓였어요. 어제. 아, 진짜 정말 미치고 환장할 노릇이야. 아주 꼭꼭 짝. 막 배추 물 있어 좋아. 그래갖고 요거 이렇게 무를 갈았어요. 여기다가 무를 갈아 넣고 이렇게 무치기만 할 거야. 이렇게. 그래 또 양념 또 남아서 또 배추 사러 또 가는 거 아니야 이러다가. 그래서 이렇게 무치기만 할 거예요. 양념이 좀 맵네. 고추가 좀 내가 이번에 산 게 좀 매운 고추였나? 아니면 빨간 고추를 넣어서 그런가? 하여튼 뭐 좀 맵다는. 그래서 요렇게 담글, 이렇게 두 포기를 이렇게 담글 거예요. 담글래? 담글 거예요가 아니라 가만있어. 이거 일단 여기다 넣어. 여기다 좀 넣겠습니다. 이렇게 넣고 또 여기다가 이렇게 한 포기씩 넣어놔야겠어. 여기다가 둘, 셋, 넷. 조금 해. 포기가 아주 먹기 딱 좋게. 이거 뭐야? 이거 배추 이거 꼬다리 남은 거 이따가 해가지고 다시 양념에다 묻혀야지. 이렇게 해서 한번 이렇게 해서 배추를 그냥 통통 담그는 거지 뭐 양념은. 배추를 갈으니까 좀 시원하겠지? 배추랑 양파랑 갈았어요. 양념 안 넣은 거 없지? 다 넣었어. 파도 넣고. 위에다가 양념 많이 묻혀야지. 밑에는 뭐 당연히 묻혀지니까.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해서 요렇게. 배추를 또 느닷없이 또, 응? 양념을 많이 한 포기 겉절이 하려고 했는데 양념이 뭐야, 배 하나를 다 갈아 넣어서 그래. 아이고, 그 감자도 하나 삶아가지고 삶아서 감자 풀한 거야, 인가 이게 또. 아, 이렇게.
여기다가 새우젓도 넣고, 멸치액젓도 넣고, 그 다음에 뭐지? 그거 매실액도 넣었어요. 설탕도 넣고 요렇게 두 포기인데 뭐 어쩌겠어. 그래도 양념이 좀 많은데? 야, 이러다가 오늘, 아니, 올가을에 10포기 하는 거 아니야? 식구도 그렇게 없는데? 응? 아, 왜 세 포기 했는데 하나가, 어? 김치가 썩어가지고, 아, 진짜 뭐 하는 일이 제대로 되는 일이 없어 도대체 뭐가, 응? 어떻게 양념이 이렇게 많이 남았는데. 큰일 났네 진짜. 깍두기라도 담가야 되는 거 아니야? 배추 조금 남았는데. 아니, 무가. 아, 진짜. 이렇게. 뭐 어떻게 양념도 이렇게 많이 남았어. 큰일이야 진짜. 이렇게. 이거 뭐 꼬마 배추야? 참. 한 포기는 또 왜 썩어가지고 하필, 에이씨, 다시 슈퍼 가서 그게 문제가 아니야. 환불해 오는 게. 일을 더 나를 망치게 만들고 말이야. 어떻게 해. 이렇게 많이 남았어 양념이. 또. 이거 어떡하지? 양념 많이 남아서? 큰일 났네. 아이고, 큰일 났어요. 겉절이야 뭐야 이것도. 겉절이네 그냥.
진짜 동물 보호법이나 특히 동물에 대한 관리 감독 체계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사실 친구 같은 경우에 다른 개들을 물어서 지금은 우리가 동물을 해버렸잖아요. 그러면 이 조사가 원본으로 가정을 할 수도 있고 허가를 받았는데
이게 배추 겉절이네요 그냥. 여기다 얹혀야겠네.
정말 최악의 상황인 거거든요.
여기 있다, 배추가. 여기도 배추 하나 있다. 여기도. 배추들이 모아 모아 있네. 아, 이 양념 아까워서 뭘 해야겠는데 이거? 아, 여기다 놓고 여기다가 김치를 이렇게 두 포기 이렇게 담갔어요. 아주 깨들을 뿌리더라고 김장에다가. 김장은 아니지, 이거 깨 좀 뿌려야겠어요. 깨들을 많이들 뿌리더라고 보니까. 깨를 뿌리면 맛있나? 김치에다가? 아, 이거 베란다에다 놔둬야지. 김치 끝!